하나, 둘,
세븐! 안녕하세요, 스트레이키즈입니다.
오! 예능연구소 예능연구소. 아, 저희가 오늘 이제 승부차기에 많은 룰들과 how to를 이제 배우러 왔습니다.
맞습니다.
일단 진짜 진짜 직접 이상철 선수 선생님을 만날 수 있는 것만 너무 영광이었고요.
맞습니다.
네.
너무 잘 가르쳐 주셔서 스페셜한 훈련도 해볼 수 있어서
맞아요. 했거든요.
국가대표급 그 훈련 아닙니까?
어, 맞아
맞아요, 맞아요.
국가대표 훈련.
맞아 맞아.
선수들만 할 수 있다는 그.
그게 어, 그 쉽게 보면 안 돼.
맞아요.
그거 진짜 선수
맞아요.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한
맞아요, 맞아요.
훈련이어서 맞아요 맞아요.
거거든요.
정말 잘 배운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골을 넣다 넣, 넣었다 치고 이제 근처에 이제 창빈이가 있으면 이제 창빈이한테 달려가서 턱을 한번 비비고 이제 다시 들어오려 합니다.
좋습니다.
복의 턱이어서 복을 받고.
아, 저는 앞구르기 연속 세 바퀴를 하겠습니다. 땅에서.
오,
저는 저희 멤버 아이엔을 업고 한 바퀴 뛰고 오겠습니다.
오, 그 큰 <laughs> 운동장을.
아니요, 한 바퀴.
아, 이게 한 바퀴.
아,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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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선생님 말대로 자신 있게
맞습니다.
맞아요.
앞서 나가라 해서 저희도 아육대에서 멋진 모습을 꼭 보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
오늘 배운 거 모두 모조리 다 보여드릴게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
아.
와, 꼭 다 보여드리겠습니다. 기대해 주세요. 스테이 기대.